나머지를 구하시오.
팔십구 번 문제에서 다항식 에프엑스, 엑스 구 제곱 마이너스 엑스 칠 제곱 마이너스 엑스제곱 마이너스 x 플러스 오를 엑스제곱 마이너스 일로 나눴을 때 몫과 나머지, 얘를 x의 엑스 마이너스 일로 인수분해를 하고 영에 대한 함수값은 좌변에서 오가 되고 우변에서는 b만 남으므로 b는 오. 그리고 일을 일에 대한 함수값에서 좌변을 계산하면 좌변을 계산하면 삼, 그 다음에 우변을 계산하면 a 플러스 오, 그래서 a는 마이너스 이. 이렇게 해서 ax 플러스 b라고 하는 나머지는 마이너스 이엑스 플러스 오. 그래서 다항식 에프엑스에서 큐엑스를 x 플러스 일로 나눴을 때 나머지를 구하면, 그렇다면 q의 마이너스 일에 대한 함수값이 바로 나머지가 되겠죠. 그러면 에프엑스에 마이너스 일을 대입하면 좌변에서의 값은 오, 우변에서의 값은 이 큐 마이너스 일에 플러스 칠, 그래서 마이너스 일에 대한 함수값은 마이너스 일이 됩니다.